네, 이번엔 국회로 가겠습니다. 자, 여야가 다시 격돌 조짐을 보이고 있죠. 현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공수처법 개정에 나서겠다고 민주당은 선언을 한 상태이고, 아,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어떤 그 법률안 요번에 통과시키겠다 민주당은 공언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가 궁금해서 이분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을 맡고 있는 최형두 의원 전화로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일단 좀 포괄적으로 지금 어제 뭐 계속 나왔던 보도를 보니까 보이콧 이야기가 나온다고 하던데 그 집중적으로 논의를 한 바가 있습니까?
네, 이제 오늘 아마 오후에 국회의장 주재로 여야 원내대표회담 간에 마지막 이제 교섭이 열립니다.
네.
이 문제에 대해서
마지막입니까? 오늘 열리는 게 정말?
실질적으로는 왜냐하면 여당이 워낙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여당이 지금 이제 곧 뭐 법사위를 열어서 이 법안을 지금 통과시키겠다.
예. 음.
그래서 십이월 이일 날 강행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저희들로서는 뭐 대화를 이어가서 이 문제가 합리적으로 해결되길 바랍니다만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을 고려해야죠.
예. 예. 음. 음. 네. 그럼 지금 말씀은 법사위뿐만 아니라 모든 상임위, 예결위까지도 모두 보이콧한다. 그 경우에 따라서는 이걸 불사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까?
지금 이 문제가 굉장히 중대한 문제이고요. 그 문제는 어, 저희들은 지금까지 예결위를 통해서 이 예기, 지금 예산 오백오십육 조라고 하는 사상 최대 예산입니다.
예. 음.
이 예산을 어, 불효불급한 것은 깎고 정말 이제 코로나도 지금 일구가 좀 시, 어, 이 사태가 좀 심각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대비한 적재적소 예산으로 국민의 부담은 줄이면서 이제 정말 국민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예산이 되도록 이렇게 해야 되고 이 문제도 중요합니다.
네. 음. 음흠.
그래서 어, 그 문제는 그 문제대로 최선을 다해서 지금 어, 예결위에서 지금 계수조정 단계에 있습니다.
예, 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또 민생법안도 역시 저희들 뭐 중대재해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법에 대해서 어, 지금 어, 지혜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지금 여당이 도대체 이 공수처라고 하는 어, 이, 이게 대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집착하고 이렇게 어, 말을 바꾸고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문제에 대해서 우선에 좀 이성을 찾아주기를 지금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음흠. 지금 뭐 의원님께서 공수처 이야기를 했으니까 좀 그, 그 좀 강론으로 이제 그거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판단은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는 더 이상 가동될 의미가 없고 해봤자 뭐 결과가 나올 것 같지 않다.
네네.
그러니까 법을 개정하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 네.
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요즘 말로 답정너라 그럽니까? 답정해놓고 지금 막 밀어붙이는 셈인데 이게 일 년 전에 민주당의 말하고 다르고 벌써 어, 뭐 며칠 전에 또 몇 주 전에 몇 달 전에 민주당이라든가 이 말이랑 다 다릅니다.
음, 네. 예. 음.
이게 뭐냐면은 자, 공직 비리를 수사하자는 것을 반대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네. 음흠.
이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는 것이고 특히 고위공직의 비리는 엄단해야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예, 모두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방법론 문제에서 이제 문제가 있었던 것이고 이 공직비리 수사 문제만 하더라도 당장 제일 중요한 것은 역시 권력 실세들, 그 어, 공직비리 아니겠습니까?
음.
권력 실세들이 머리를 써서 누굴 봐주고 펀드를 봐주고 하는 이런 것이 가장 큰 문제일 테고, 이런 게 맑아지지 않으면 아래쪽에 이제 그 중간 간부들, 이 하위직들의 일선의 부패도 맑아질 수가 없습니다.
네네. 음흠.
그래서 이제 어, 제일 처음에 지금 이 제도가 있습니다. 그게 특별감찰관 제도고요.
네.
특별감찰관 제도가 얼마나 위력적이냐 그러면은 지난 정부에, 지난 정부에 민정수석, 민정수석이 얼마나 셉니까?
음.
민정수석을 바로 낙마시켰던 그 제도가 특별감찰관제. 그러니까 비위 사실이라든가 의혹이 있으면은 바로 수사가 아니라 첩보부터 해가지고 감찰에 들어가는 이런 제도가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지금 어, 고위공직자 어, 공수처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우선 여기에 대해서는 정치적 중립성 문제 이런 것들이 논란이 되니까 여당이 일 년 전에 밀어붙일 때 이건 비토권을 주겠다.
네. 음. 음.
중립성에 관한 한 야당의 한 점의 의심이 없도록 해주겠다 해서 두 명을 준 겁니다.
네.
주었는데 이제 이걸 이제 뒤집는 거거든요.
예.
그 그런데 지금 고위공직자 어, 추천을, 후보자 추천을 위한 절차가 이미 진행되고 있고, 저희들도 후보자를 냈고 민주당 측도 내었고 또 정부 측도 내었고, 그리고 또 추천위원도 구성이 돼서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음.
있었는데 갑자기 한 두 차례 회의를 하더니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그 추천위원들이, 제가 볼 때는 뭐 정부랑 여러 이런 교감이 있는 위원들이시겠죠. 이분들이 다 그냥 중단하겠다는 겁니다. 중단하겠다는 걸 핑계로 지금 민주당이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이러는데 이건 말이 안 되고요. 법으로 정한 기구에서 최선을 다해서 후보를 좁히고 이렇게 해야지, 법 핑계를 대면서 정치권에서 알아서 하라고 했다고 한다면은 이건 정부 여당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이제 말씀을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뭐 대안이랄 것도 없고 지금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를 그러니까 계속 가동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럼 관련해서 예, 두 가지만 좀 짧게 질문을 드릴게요.
맞습니다. 네네.
지금 이제 의원님도 이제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 이제 그 이찬희 대한변협회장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인 것 같은데, 이찬희 그 회장 같은 경우는 저, 그러니까 지난주에 저희와 인터뷰에서 어떤 말씀까지 했냐면 이런 위원회는 열 번을 가동해도 결론 못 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러면 이게 지금 그러면 대한변협 회장이 그 여권하고 지금 코드 맞추고 하는 발언이라고 생각하세요?
네네네. 어, 법은, 예, 예. 대단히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대한변협 회장은 중립적인 입장에서 그 이 문제에 대한 해법을 찾기를 논의하고 이 상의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도대체 무슨 영문이 있어서 그런지 이분이 저희들한테 와서는 자기는 공수처를 반대한다는 입장까지도 자기 스스로 입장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네.
그런데 어, 어쨌거나 공수처라는 것을 지금 정부 여당이 워낙 밀어붙이고 뭐 그거 아니면 아무것도 못하겠다고 하니 그렇다면 이제 공수처를 발족을 시키자.
음.
그러나 제도적인 문제는 법 개정안을 통해서 같이 또 논의하고 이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게 공수처라는 것을 제도가 아무리 중요해도 이게 말하자면 공직 비리 수사라는 것도 일종의 외과, 외과 의사의 그 수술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공직 비리라는 종양이 있다면은 그걸 정확히 집도할 수 있는 실력 있는 의사가 필요한데, 아니 비리가 있다고 온 군데를 다 수술로 다 칼로 헤쳐놓고 나중에 봉합을 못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능력 있고 인품 있고 어떤 리더십을 가질 수 있는 또 아주 그 정확한 공직 비리 수사로 공직사회에 경종을 울릴 수 있는 사람을 하자는 것이 이제 여야 간에 이제 합의가 이루어진 것이고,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하, 예.
그렇다면은 예, 예, 예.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일부 보도가 나왔고 이찬희 회장께도 이제 제가 그러니까 인터뷰에서 질문을 드렸고 그렇다고 답을 받은 게 뭐냐면 이것저것 다 떠나서 국민의힘 추천위원이 추천했던 후보조차도 표결을 하는데 국민의힘 추천위원이 찬성표를 안 던지는 현상이 발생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네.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건 굉장히 우리 측 추천위원이 그럼 공정하게 하고 있는 일이죠. 우리 측 추천위원은 당리, 어, 당리당략, 그, 그 말씀도 사실적으로 따져봐야겠지만, 우리 측은 당리당략을 떠나서 정말 엄밀하게 후보를 따져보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그쪽은 그 핑계로 이찬희 회장 말이 앞뒤가 저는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히려 공정한 거다? 예. 네. 음.
그래서 오늘 이제 해법은 뭐냐면요. 그리고 이 행정기구 아니겠습니까? 법으로 정해서 이런 이런 분들을 당연직으로 해서 이걸 만들려고 했는데, 그분들이 아, 이게 법이 틀렸다고 그럼 자기들이 사퇴하든지 하면 되는 문제지, 법이 틀렸다고 법을 바꾸라고 지금 정치권에 알아서 하라고 던진 꼴입니다.
네.
이것은 법이 위임하고 지금 국민들이 바란 것 다른, 다른 것이고요.
음, 음. 음.
오늘 이제 국회의장 주재를 위한 원내대표 회동이 있는데, 여기서 저는 국회의장께서 좀 중대한 어, 결단을 내리셔서 어, 이 국회의장, 이게 지금 공수처 추천위원회는 국회의장이 요청하면은 저 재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장께서 하신 말씀도 있고 하니까 국회의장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아, 예. 음. 음.
어, 야당 측이 반대하면 공수처가 선임하지 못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수처 야당의 비토권을 보장하는 중재안을 제시하겠다고 이미 지난 시월 달에 말씀하신 적도 있고 해서, 이번에야말로 국회의장께서 여야를 한꺼번에 아울러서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그래서 지금 공수처장, 공수처장 추천위원들이 이 추천 행위 자체를 거부하는 이런 위법적인 사태를 해결해 주길 바랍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좀 다른 문제 여쭤볼게요. 지금 그 국민의힘 소속 부산 지역 의원 열다섯 명 전원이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을 내놨거든요.
네, 네. 네네.
혹시 그 당 차원에서 그 논의가 된 바가 있습니까?
자, 이 문제는 사실은 가, 그 부산 동남권 신공항이란 것은 처음에 노무현 대통령 때 이 문제가 이제 부산 상공회의소와 제기가 됐지만, 역대 우리 정부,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가 계속 약속했고 추진해왔던 일입니다.
예.
이게 동남권 신공항이란 것은 어, 부산 지역과 영남권, 대구, 경북, 또 경남, 울산까지 아울러서 지금 침체되어가고 이 날로 쇠락해가는 동남권을 다시 되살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새로운 제도약대가 될 것이라는 그런 합의점이 있습니다.
음.
그건 우리 당의 목표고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동남권 신공항을 추진하려는 것은 바로 이런 목표에 따라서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는 한 번도 그 의견이 바뀌거나 또는 그 지연된 적이 없습니다.
예.
다만 이번에 이제 김해 신공항을 최적지로 했는데 그걸 민주당에서 안 된다고 하고 지금 상당히 억지를 부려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검증위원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결정됐는데, 분명한 것은 우리 당으로서는 이천삼십 년에 부산 엑스포를 지금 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걸 열기 위해서는 몇 년 전에 그 신공항이 개항이 되어야 됩니다. 이 개항을 위해서 모든 방법과 수단을 다해서 그 추진할 것이고, 두 번째는 이 동남권 공항이라는 것이 동남권의 새로운 부흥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는 바다 항구, 즉 seaport, airport와 연결되고 더구나 동남권의 내륙 국국과 연결될 수 있는 철도와 연결되는 그 triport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는 민주당과는 확실히 다른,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를 준비하기 위한 확실한 한 몇 년 전에 개항할 수 있는 그 개항이 돼야지만 엑스포도 열릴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동남권 부흥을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어, seaport와 airport와 철도가 연결되는 그런 곳에서 확실하게 이천이십 년대 중반까지 건설하겠다는 이제 전략입니다.
의원님. 의원님 다시 한번 확인차 질문을 드리는데 그, 그 포괄적 취지를 몰라서 질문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네네.
지금 당에서는 김해였는데 부산 지역 의원들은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아닙니까? 이거에 대해서 당에서 받을 여지가 있는지를 여쭤본 겁니다. 짧게요.
지금 저희들이 약속한 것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 년 중반까지 부산 엑스포를 위한 성공을 위한 뭐 노력을 다할 것이고, 다음에 가덕공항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중앙 언론에서 심지어 우리 김종배 앵커도 지난주에 이천 발표 났을 때 그 정책을 이렇게 막 바꾸면 됩니까?
예. 네.
라고 프로그램에서 논의되지 않았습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정당한 비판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네.
실제로 이천삼십 년 엑스포를 위한 공항을 이 지금 이 민주당이 추진하는 방식으로 과연 진행할 수 있을 것이냐, 그 바다에 심해가 있는 바다에 태풍이 치는 길목에서 할 수 있을 것인가의 논란, 그 문제는 그건 정당하게 정책, 정부 정책의 장기, 중장기적인 차원에서 비판하고 검토되어야죠. 그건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알겠, 검토 대상이다 이런 말씀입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은 없다는 걸 한번 확인차.
아니, 제가 <laughs> 분명히 들었는데, 네네.
야, 알겠습니다.
아니, 이런 정부 정책 이렇게 한꺼번에 바꿔도 됩니까?
하나만
라고 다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지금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나 공정경제 삼 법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당 입장이 서지는 않은 거죠.
지금 저희 당에서는 다양한 입장과 다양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이런 면 저런 면이 다 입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문제는 저희들은 이런 여당과 달리 야당에서는 여러 입장에서 여러 입장에서 다양한 검토, 그러니까 우리 정의당과도 함께 논의할 만큼 열린 자세로 이 문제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음. 열린 자세라고 한다면 그 찬성표를 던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최적의 법안을 만들어서 논의할 것입니다.
음.
지금 민주당이야 뭐 정해놓으면 무조건 진행하는, 돌격하는 방식이지만 저희들 내부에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대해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건 아는데 경제 삼 법에 대해서도 지금 그 함께 처리할 수 있다라는 입장인가요?
경제삼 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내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법에 대해서는 우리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야기하는 그런 분명한 쟁점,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기업도 글로벌 스탠다드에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그러면 노동도 글로벌 스탠다드에 되어야 된다는 것인데, 지금 삼 법 내에서는 보면은 그런 스탠다드의 통일이 균형과 일관적인 적인, 어, 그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논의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런, 그런 것들이 내부에서 계속 논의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논의 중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맡고 있는 최형두 의원이었습니다.